안녕하세요. 오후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예쁜 옷 보이시죠? 네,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보시면 칼라가 이중 칼라예요. 근데 하나는 니트, 이게 뜨개 니트죠? 이렇게 예쁜 칼라가 이렇게 뒤에까지, 이렇게 뒤에까지 둥글게 이렇게 되어 있고, 칼라 하나는 면, 면 소재고요. 스트라이프인데 스트라이프가 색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독특하죠? 단추도 핑크, 단추 색깔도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이게 지금 블루가 있습니다. 블루 색상, 이렇게 블루 색상의 칼라 색상은, 칼라 색상은 다 똑같아요. 칼라가 얘가 지금 이렇게 생겼죠. 칼라 색상은 보시면 다 똑같아요. 근데 밑에 색깔이 다릅니다. 두 가지 색상이고요. 어, 사이즈 봐드릴게요. 가슴 단면이 오십육 나옵니다. 칠십칠 반까지 가능하시고 총장은 칠십 나옵니다. 그래서 어, 총장 길기 때문에 스커트 안에 넣어 입으셔도 되고, 그냥 바지 입고 툭 내려 입으셔도 되고, 안에 넣어 입으시면 훨씬 더 예쁘시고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색상 확인해 주실 수 있고요. 가격은 삼만 삼천 원입니다. 십육 번 이렇게 입으시면 돼요. 굉장히 매력있죠. 이런 느낌으로. 네, 십육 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십칠 번 제품은 제가 이제 다른 색깔로 가져온다고 했잖아요. 이제 핑크랑 검정 보여드렸는데 색깔을 맞추려면 그린이 없으면 안 돼요. 그래서 이제 그린을 새로 또 가져왔습니다. 폴리 원단이고 안감 있으면서 덥지 않은, 이게 간절기 때 입, 입을 만한 스커트가 애매해요. 완전 여름 샤는 조금 지나면 살짝 추운 것 같고, 그렇다고 너무 두꺼운 거 입긴 덥고, 요거는 이제 딱 폴리 원단, 두껍지도 않고 얇지도 않아서 그러면서 살짝 시원한 느낌이 있어서 입기 너무 괜찮아요. 플리츠라 날씬해 보이고요. 이제 기본 이제 핑크 색상은 제가 핫핑크 색상은 보여드렸었고, 이제 그린 색상 들여왔습니다. 그린이랑 이제 블루를 더 가져왔어요. 가져올까 말까 하다가 이게 이, 이 블라우스랑 맞추려니까 안 돼, 있어야겠대요. 이게 허리 단면 삼십일, 총장 칠십칠입니다. 키 작으신 분들도 충분히 입으실 수 있게 기장 길지 않고요. 요게 가서 총장, 어, 한 오십삼, 칠십칠까지 가능하세요. 아, 칠십칠.
그래서 색상 그린, 이렇게 색상이 추가가 됐어요. 이제 핫핑크랑 블랙에서 이제 그린이랑 블루까지 이렇게 두 가지 색상 조금 더 추가가 됐고, 가격은 이만 구천 원 똑같습니다. 그래서 자, 요거에 딱 요 블라우스 매치하시면 이거랑 이렇게 이렇게 싹 매치하시면 딱이에요. 예쁘죠? 이만 구천 원입니다. 색깔 이제 스커트 네 가지 나왔어요. 블루, 핑크, 그린, 그 다음에 블랙까지. 아, 이게 아니고 여기 있네요. 블랙까지. 이렇게 네 가지. 끝단은 어떻게 생겼냐면 끝단은 약간 요런 느낌, 이렇게 마감 처리를 해줬어요. 끝단을 이런 식으로 마감 처리를 한번 해줘서 약간 이렇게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약간 이제 셔링이 보이죠? 가격 이만 구천 원, 십팔 번입니다. 네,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십팔 번. 네, 여기까지 보여드렸고, 그 다음에 어, 숨차네. <laughs> 한번 떨어뜨렸더니. 자, 굉장히 예쁜 프릴 티셔츠예요. 그러니까 쉬폰 프릴이 요렇게, 요렇게 들어가 있고요. 어, 반팔이에요. 반팔. 반팔인데 딱 요렇게 입으시면은 면 티셔츠이기 때문에 편하면서 예쁜 옷. 요렇게. 요런 느낌으로 입어주셔도 되게 괜찮으세요. 요거 칠칠까지 좋으세요. 가단은 오십이 나오는데 일자로 떨어지는, 이제 보통 이제 티셔츠들은 보통 일자로 많이 떨어져서 칠칠까지 좋으세요. 가슴 단면 오십이고 이게 오십이, 예, 오십일, 오십이 요렇게 나오는데, 예, 오십이. 총장 육십. 총장 육십. 바지 입어도 좋고, 이제 그 스커트 입어도 좋고, 옆에 절개 있어서 허리 불편하지 않으시면서 요렇게 요렇게 입으시면 돼요. 이렇게 딱 편안하면서도 예쁘게. 요게 지금 블랙 색상, 어, 핑크 색상, 그 다음에 요게 베이지. 요렇게 입으셔도 되죠. 요런 느낌으로. 아니면 여기다가 요렇게 요런 느낌으로 입으셔도 되고, 요렇게 입으셔도 되고, 그 다음에 화이트, 화이트 색상, 화이트 색상 이렇게 맞춰 입으시면 예쁘시고요. 그 다음에 블랙 색상, 블랙 색상. 이렇게. 어, 이게 아닌데. 블랙이랑 핑크랑 요렇게. 핑크는 블랙과 입으십시오. 블랙은 핑크랑 입으시고. 네, 그게 제일 예뻐요. 가격 이만 삼천 원입니다. 십구 번. 십구 번이고, 그 다음에 요거는 쉬폰 소매 티셔츠예요. 쉬폰 소매. 소매가 이제 벌룬이고 쉬폰 소재면서 여기가 밴딩 처리가 되어 있어서 소매 이제 편안해요. 그러면서 이제 팔도 가늘어 보이죠. 이렇게 입으셔도 예쁘시고, 이런 느낌으로. 아니면 아예 블랙으로 가셔도. 근데 핑크가 더 나은 것 같아요. 자, 요게 가슴 단면이 오십삼입니다. 요건 딱 칠십칠까지 좋으세요. 총장 오십구, 육육칠칠 좋으십니다. 어, 요게 색상이 블랙 색상이 있고요. 그 다음에 아이보리. 아이보리는 이렇게 하트 프린팅이 베이지예요. 전사 프린팅 밑에 붙여놓은 거죠. 그러면서 전체로 예쁜 쉬폰 소매. 그래서 요거랑 스커트랑 또 예쁘게 매치해 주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입으셔도 예쁘시고요. 블랙이랑 입으셔도 예쁘시고. 이 옷 자체가 되게 예쁜 옷이라서요. 뭐, 뭐랑 입어도 예쁘세요. 이게 가격 이만 삼천 원 이십 번입니다. 이십 번이고, 그 다음에 요거는 사이즈 조금 더 여유 있어요. 네. 귀여운 스머페트와 얘가 이름이 뭐였더라? <laughs> 이름 모르겠네. 얘는 스머페트. 네, 스머프 프린팅이 귀엽게 들어가 있는 반팔 티셔츠입니다. 요런 데다가 약간 캐주얼하게 요런 느낌으로 입어주셔도 나름 느낌이 있어요. 요거는 가슴 단면 오십육, 오십육 나와서 칠십칠 반까지 가능하시고요. 총장 칠십이 나옵니다. 가격 만 구천 원. 네, 이렇게 입으면 너무 예쁘죠. 파랑도 괜찮고, 파랑도 예쁘시고, 이렇게 느낌 보시고요. 어, 이십일 번 만 구천 원입니다. 다음에 자, 요거. 요거는 되게 심플한 블라우스인데 입으시면 예쁜 게 이게 안에가 허리 부분이 이렇게 밴딩 처리되어 있어서 약간 벌룬 느낌이 들어요. 그러면서 소매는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요. 소매 여유 있으면서 물결 모양이라 예쁘고, 제가 이제 아무것도 안 꾸며놨는데 뭐 케이프 같은 거 하나 해주시면은 조금 이제 심플한 듯 싶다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이렇게 케이프 해주셔도 좋으시고요. 이거 오분이 와서 입어보셨는데 되게 예쁘게 잘 맞아요. 음, 오한테 되게 잘 어울리네. 요런 느낌. 그러니까 체구가 작으, 작으면 예쁘다? 약간 요런 느낌 들어요. 그러니까 가단이 좁은 옷은 아닌데 약간 벌룬이고 허리 밴딩 들어가다 보니까 오분들, 오분이 입었을 때 되게 예뻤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벌룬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블라우스는 벌룬 블라우스예요, 나름. 근데 이제 뚱뚱해 보이지 않고요. 어, 이게 라글란 소매라 가단은 넓게 나왔어요. 가단은 한 오십삼 나오는데 오 입었을 때 되게 예뻐요. 허리 딱 오므라들어서 사십팔, 총장 사십팔, 칠십칠까지 가능하신데 이게 어깨 라인이 따로 없고 라글란 소매에다가 딱 보면은 이렇게 셔링 딱 잡혀서 옷이 작아 보이잖아요. 그래서 오 입었을 때 되게 예쁩니다. 안 커, 아, 하나도 안 커 보이더라고요. 저는 좀 넉넉하실 줄 알았는데 오분 입었을 때 이게 어깨 라인이 없고 이게 넥 라인이 딱 좁은 라운드다 보니까 오 입었을 때 되게 예쁘더라고요. 여기다가 이제 케이프 하나 하시면 되게 찰떡이실 것 같습니다. 가격 이만 삼천 원, 이십이 번입니다. 그래서 블랙을 좀 심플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블랙이랑 맞춰주시면 되죠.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간단하게 이렇게 입으셔도 되잖아요. 그쵸? 전혀 뚱뚱해 보이지 않고 너무 괜찮았어요. 이십이 번 이만 삼천 원 보여드립니다. 그 다음에 자, 요거는 프린팅이 보헤미안이에요. 보시면 요렇게 약간 이렇게 이렇게 tassel 모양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서, 근데 이게 다 프린팅이죠. 막 이렇게 깃털이 달리고 이런 게 아니고 다 프린팅이라 뭐 이렇게 뭐 덜렁덜렁거리는 거 없으면서도 느낌은 딱 보헤미안 느낌, 뭐 동물도 귀엽게 그려져 있고 뒤에도 보시면 이런 느낌으로 밑단 확인하시고요. 또 블랙톤도 살짝 들어가 있어서 색감이 굉장히 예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런 데다가 살짝 이렇게 걸치듯이 입어주셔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이제 톤이 비슷하다 보니까 이게 가슴 단면은 한 오십구 나오는데 칠십칠 반까지 잘 맞으시고 칠십칠 반에서 팔십팔 정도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다 괜찮아요. 가슴이 너무 크지 않으신 분들이면. 총장은 육십일입니다. 그래서 툭 내려 입기 좋으시면서 밑에까지 이렇게 패턴이 있으니까 그냥 다 닫고 입으셔도 되고 열고 입으셔도 되고. 네. 색감이 참 예쁘게 나왔어요. 가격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 이게 이십삼 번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이십삼 번 그리고 자, 이건 쉬폰 블라우스. 쉬폰 블라우스인데 되게 단정한 느낌이죠. 이게 패턴 자체도 되게 차분하고 아이보리에 베이지 톤이 섞여 있어서 단정한 느낌으로 이제 슬랙스 같은 거랑 입으실 때 괜찮아요. 약간 이렇게 스커트의 포인트로 입으셔도 괜찮으시고요. 이거 사이즈 육육칠칠 있고요. 어, 소재 탄탄합니다. 가슴 단면 오십구 나오네요. 요게 오십구에 총장이 육십삼, 오십구에 육십삼이고, 그 다음에 작은 사이즈가 가슴 단면 오십오예요. 오십오, 오십육 정도 나오고 총장 육십일. 네, 그래서 어, 칠십칠, 육육칠, 칠십칠, 육십육 반에서 칠십칠, 요건 칠십칠에서 칠십칠 반 요렇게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두 가지 사이즈, 가격은 이만 삼천 원입니다. 이십사 번 쉬폰 컬이 굉장히 탄탄합니다. 이게 안감이 있는 옷은 아닌데 패턴 때문에 그렇게 막 비치고 그러진 않아서 브라 하나만 입으셔도 예, 괜찮으실 듯하고, 아니면 이제 캡나시 좋죠. 브라랑 나시랑 둘 다 입기 더우시잖아요. 지금 캡나시로 입으십시오. 이만 삼천 원, 이십사 번. 네, 그리고 요. 자, 요거는 귀엽고 간단하게 입으실 수 있는 블라우스입니다. 엠보싱이고 신축성 굉장히 좋으면서 단추 열리지 않는 비카라예요. 이렇게 이 느낌으로 딱 입어주시면 좋은데, 이게 어, 가슴 단면 사십오, 총장 오십육, 오오육육, 육십육 반도 가능해요. 신축성 굉장히 좋기 때문에 오오육육 추천드립니다. 네, 이제 이게 마지막 장인 것 같아요. 만 구천 원. 이게 이십오 번.
이십오 번이고요. 그 다음에 보여드릴 게 어, 바지가 또 새로 들어와서 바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색감이 또 되게 예쁜 바지들이에요. 보시면 자, 얘가 이제 퍼플, 퍼플인데 막 쨍한 퍼플 아니고 은은한 퍼플이죠. 그 다음에 브라운, 브라운 색상, 그 다음에 블랙, 그 다음에 그린, 그 다음에 가장 많이 입으시는 화이트, 아이보리까지 네, 다섯 가지 색깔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아이보리가 아이보리 허리 단면 삼십육이에요. 육십육부터 추천. 총장 구십육, 삼십육에 구십육이거든요. 그러니까 육십육부터 가능하시고, 이게 최대 단면이 오십팔까지 늘어나니까 뭐 팔십팔까지 괜찮으실 것 같은데 입어볼게요. 이게 면 소재 스판 좋습니다. 면 소재 스판 좋고, 이거 팔십팔까지는 될 것 같은데 밴딩이 굉장히 편하게 늘어나요. 제가 지금 거들이랑 입어서 그런데 거들을 조금 정리를 하고 거들을 정리하고 보여드릴게요. 밴딩 굉장히 편안하게 나왔네요. 주머니 있고요. 이렇게 입었을 때 이런 느낌 정리했습니다. 뒷밴딩입니다. 앞에는 밴딩 없어서 허리 날씬해 보이면서 어, 통도 되게 괜찮다. 통도 되게 괜찮아요. 그래서 어, 뚱뚱해 보이지 않고 힙, 힙라인 이렇게 뒤 주머니, 네, 괜찮나요? 어. 뒷모습. 어, 바지 라인이 되게 예쁘게 잘 나오네요. 통바지 느낌인데 부츠컷인 것 같기도 하고 신축성이 너무 좋아요. 어, 신축성 너무 좋아요.
살짝 내렸나? 근데 길이 이거 백육십부터는 길이, 길이 적당하시고, 어, 요 조금 뭐 수선해서 입으셔도 돼요. 바지 수선은 그냥 접어서 받기만 하면 되니까 수선이 쉽잖아요. 그렇게 입으셔도 너무 괜찮으실 것 같아요. 신축성 정말 좋고 정말 편하네요. 어, 핏 예쁘고. 이거 이십육 번 이만 삼천 원입니다. 색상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어, 제가 입고 있는 아이보리, 그 다음에 이제 그린 색상, 그 다음에 블랙 색상, 브라운, 퍼플, 이렇게 다섯 가지 색상 확인해 주실 수 있으세요. 예, 그리고 여기다가 입기 편하게 입기 좋은 요게 이제 체크 남방이거든요. 근데 안에 이제 민소매가 세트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치수를 먼저 재고 안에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이게 가슴 단면이 오십구 나와요. 총장 오십사. 그래서 칠십칠 반까지 좋으시고 안에 민소매가 세트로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 다 열고 입으시거나 밑에만 잠그고 입으시거나 그런 식으로 이렇게 밑에만 한번 딱 잠그고 오픈, 나머지는 오픈, 이렇게 입으시거나 아니면 다 오픈하셔도 되고 이런 느낌. 얘가 지금 안에 민소매가 세트로 들어가 있어요. 민소매가 굉장히 작죠? 그러니까 이게 큰 옷은 크게 입는 옷이 아니고 약간 널찍하게 입는 옷이에요. 허리 가슴 단면 삼십구에 총장이 사십삼이니까 이렇게 이거 타이트하게 입으시고 이거를 살짝 이제 걸치시는 거죠. 이런 거를 이렇게 걸치시는 거죠. 그래서 밑에만 닫고 입으신다든가 아니면 아예 다 오픈해서, 그러니까 이렇게 입으셔도 돼요. 이런 느낌으로 입으시던가 아니면은 다 오픈해서 입으시던가 이렇게 입어도 되게 예쁘거든요. 이런 느낌으로. 그래서 이렇게 다 오픈해서 이런 느낌으로 입으셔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많이 입죠. 이제 이렇게 입으시고, 요게 지금, 어, 블루 색상이고요. 요게 지금 베이지 색상입니다. 베이지 색상. 그래서 이제 브라운 톤이랑 매치하기가 참 괜찮아요. 보시면 이렇게 딱 오픈하시고, 이거 뭐 칠십칠 반까지 다 가능하세요. 팔십팔도 오픈해서 입으시면 너무 괜찮고, 이런 식으로 약간 딱 가을 느낌 나게 이런 느낌으로 입으시면 되게 예쁘시거든요. 어, 베, 어, 베이지 색상은 이렇게 레터링이 약간 아이보리 톤의 레터링이 들어가 있고, 이런 식으로 입으시면 너무 괜찮으실 듯 합니다. 캐주얼하게 입으실 때도 되게 멋있게 이렇게 입으시면 괜찮고, 이게 베이지고요. 그다음에 이렇게 블루, 블루 색상, 블루 색상이랑 이렇게 제가 이제 보라색 바지에다가 매치를 해봤는데 이런 느낌으로 살짝 이렇게 세팅을 잘 해드려야죠. 이렇게 입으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흰 바지도 괜찮아요. 지금 흰 바지에 대봐드릴게요. 흰 바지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어, 흰 바지에 괜찮다. 그쵸? 요거 세트가 만 구천 원입니다. 이십칠 번. 이십칠 번이고요. 네, 그 다음에 이거 요런 거 하나 입으셔도 괜찮아요. 자, 이게 요렇게 요런 데다가 간절기 때 딱 요런 느낌으로 간편하게 하나 딱 입어주시면 되게 멋있잖아요. 이게 지금 어, 얇습니다. 보시면 굉장히 얇아요. 굉장히 얇아요. 약간 그물 니트 느낌도 살짝 나면서 이렇게 예쁜 리본 장식이 또 포인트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간절기 때 이렇게 딱 입기 너무 괜찮으신데 이게 지금 어, 옐로우 단가라고, 그 다음에 이게 네이비 단가라, 그 다음에 이게 블루 단가라예요. 이렇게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샥 입어주셔도 됩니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아이보리는 다 잘 어울려요. 요렇게, 요렇게. 이런 느낌, 이런 느낌. 또 이게 리본 포인트가 또 있어서 입으시면 너무 너무너무 예쁘다. 자, 요거 가격 만 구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이십팔 번. 이십팔 번. 그다음에 요거 이십팔 번 했고요. 제가 입고 있는 원피스. 자, 요거 보시면 쉬폰이에요. 어, 굉장히 가벼워요. 굉장히 가볍고 요것도 약간 보헤미안 느낌의, 얘는 허리끈이 없습니다. 요렇게 굉장히 편안하고, 어, 이 플리츠를 눌러줬을 때는 사십오고 벌어질 땐 다 칠십팔 이상 늘어나기 때문에 구구도 가능. 그러면서 소매 쉬폰인데 소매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예쁘게 들어가 있고 팔 걷어도 전혀 안 조여요. 이렇게 걷고 다니시고 조금 이제 날 풀리면 이제 내리고 리본 이렇게 하시고 그냥 편한 옷입니다. 정말 편하네요. 그러니까 약간 이 브라운의 느낌이 있으면서도 살짝 이런 핑크톤, 브라운 톤 이런 게 섞여 있어서 레드 톤도 살짝 느낌이 나고요. 그래서 이제 그냥 편하게 입기 너무 좋고 가볍고 편하네요. 그래서 허리 라인 잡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벨트 하나 해주시면 되고, 어, 총장은 백이십사입니다. 그래서 어, 키 백육십부터 추천드리는데 이제 수선해서 입으셔도 되죠. 이렇게 백육십부터는 다 괜찮아요. 패턴 예쁘고 세련되고 딱 가을 느낌. 가격 이만 구천 원. 이게 이십구 번입니다. 이십구 번이고 요거는 굉장히 러블리한 원피스. 요거는 한 칠십칠 초반까지 가능하세요. 블루톤에 약간 퍼플 연보라색이에요. 실제로 연보라색이고 넥라인이 다 스모크 밴딩인데 많이 올라오지 않으면서도 조이지도 않아요. 그러면서 프릴이 굉장히 예쁘게 들어가 있고 스모크 밴딩 들어가 있고 그러면서 페이즐리 패턴이 살짝 들어가 있나? 아니, 꽃무늬네요. 그냥 페이즐리는 아니고. 그러면서 소매도 이렇게 손목까지 다 스모크 밴딩, 뒷모습도 이렇게 다 프릴과 스모크 밴딩 들어가 있어서 옷이 굉장히 예쁩니다. 이게 자, 가슴 단면 끝까지 늘렸을 때는 오십칠이에요. 그러니까 칠십칠까지는 잘 맞으세요. 칠십칠 반도 맞으세요. 총장 백이십이, 가격 이만 구천 원입니다. 삼십 번이고요. 마지막으로 요거 굉장히 예쁜 물고기, 물고기 셔츠, 물고기 셔츠. 자, 이거 다 오픈해서 입으셔도 너무 예쁘고 그냥 입어도 너무 예쁘고. 이 물고기에 스팽글을 다 달아놨어요. 스팽글을 앞뒤로. 그러면서 소매도 다 이렇게 스팽글 처리. 그러면서 소매 셔링 잡혀있고 손목까지도 예쁩니다. 손목까지도 되게 신경 썼고 이렇게 뒷모습은 그냥 기본 스트라이프. 그러니까 진한 블루 스트라이프, 스트라이프라 기본적으로 굉장히 예쁜데 또 이렇게 스팽글까지 들어가 있어서 입으시면 정말 괜찮아요. 요게 가슴 단면 오십구, 거의 팔십팔까지 가능하세요. 총장 육십삼. 네. 오십구에다가 요렇게 일자로 떨어지면 팔십팔 초반까지는 괜찮으시거든요. 그러니까 가단은 꼭 확인해 주세요. 그러셔도 본인이 입으시는 가단은 확인을 해주시고 정말 예쁘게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거래처에서 자체 제작한 제품이기 때문에 흔하지도 않을 뿐더러 네, 이 스팽글이 굉장히 산뜻하고 반짝반짝하면서 예쁘게 입으실 수 있는 거예요. 카라도 크지 않고 딱 이렇게 귀엽게 딱 이렇게 적당한 크기로 만들어서 닫아도 예쁘고 열어도 예쁘고 자, 이건 가격 사만 원입니다. 네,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 어, 오만 원 미만 배송비 사천 원, 오만 원 이상 무료 배송, 휴대폰 문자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캡처 아니면 번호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은 친절하게 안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내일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